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부산광역시청 앞입니다. 여기에서 오늘 자유대한의 시작 새시대 새물결 국민운동본부에서 대장동 비리 특검 촉구 및 종전선언 반대 범국민 서명운동 기자회견이 있습니다. 제가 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예.
네, 시작하시죠.
대장동 비리 특검 촉구 및 종전선언 반대 범국민 서명운동 기자회견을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예. 주관은 자유대한의 시작 새시대 새물결 국민운동본부에서 주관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그 선언문은 이장님하고 1호 이사님이랑 읽으시고 저 사회만.
시작할까?
네. 시작입니까? 연습입니까?
대장동.
아니 시작입니까?
바로 시작하지.
연습입니까? 바로 해요. 그럼 뭐 사회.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준비되셨습니까? 네, 부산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는 대한민국 새물결, 새시대 새물결 부산운동본부 국민운동본부고요. 저희가 오늘 부산 시민 여러분과 그리고 국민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경청해 주시고 오늘 함께 자리에서 저희 말씀 잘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새시대 새물결 중앙의장 김대영 의장님께서 선언문 낭독하시겠습니다.
네, 대장동 특검 촉구 및 종전선언 반대 범국민 서명운동 선언문을 낭독하겠습니다.
네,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우리는 언제부턴가 사회의 정의가 사라진 대한민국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부 당국과 공직자들은 개인의 영달만을 꿈꾸며 국민의 삶을 피폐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저희는 오늘 그들에 대한 엄격한 단죄를 통해 우리 사회의 정의가 바로 설 수 있길 바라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대한민국 새시대 새물결 국민운동 중앙회장 김대영입니다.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시는 우리 위대한 국민 여러분, 우리 시민사회가 존재하는 이유 중 하나는 감사와 견제를 통해 부패 공직자 및 부도덕한 이들에게 경고하기 위함입니다. 이에 오늘 저희는 단군 이래 최대 치적이라 선전하는 대장동 개발사업 비리 의혹과 관련하여 정의롭지 못한 부분을 바로잡고 다시 세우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2015년 2월부터 공모가 시작됐던 대장동 개발사업의 비리 의혹의 수사는 현재 중요 관계자들의 잇따른 자살로 윗선의 규명이 힘든 상황입니다. 시작부터 의혹투성이었던 대장동 개발 사업은 이미 언론에 보도된 사실관계만 보더라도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원주민들의 토지를 강탈하여 천문학적인 수익을 남긴 대국민 사기극이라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또한 우리 국민들이 더욱 납득할 수 없는 지점은 엄청난 초대형 비리 스캔들임에도 불구하고 미온적인 태도로 일관하는 검찰의 수사에 있습니다. 대장동 비리 의혹에 대한 소식이 들려올 때마다 정말 누군가 가슴을 후벼파는 듯한 느낌을 가집니다. 가뜩이나 코로나 시국에 생계도 어려운데 자꾸 이런 소식만 들려오니 코로나 극복 의지마저 꺾여버릴 정도로 우리 국민들의 느끼는 허탈감이 상당합니다. 강한 의심에 대해 국민이 위임해준 인허가권이 사익으로 변질되었다는 강한 의심에 대해 국민들은 분노하고 있습니다. 빠른 수사를 통해 관련자를 단죄하고 유사한 사례가 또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대비하는 제도적 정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2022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검찰은 더 늦기 전에 미온적인 수사 태도를 버리고 국민이 납득할 수 있을 만큼 명명백백하게 실체적 진실을 규명해서 관련자들을 엄벌에 처해 국민이 위임한 권리로 사익을 추구하면 강력한 책임을 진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야당과 여당은 조속히 특검을 도입하여 대장동을 비롯한 모든 공공비리가 두 번 다시 대한민국에서 발 붙일 수 없도록 만들어 주십시오. 특검을 통한 진실규명만이 국민의 분노를 잠재우고 불신을 회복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국민들은 대장동의 진실을 원한다. 여야 대표는 오늘이라도 특검법을 제정하여 특검 도입을 추구하길 강력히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네.
구호 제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호 제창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대국민의 명령이다, 대장동 비리특검이라고 말씀드리면 수용하라, 수용하라, 수용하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대국민의 명령이다. 대장동 비리특검 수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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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네, 검찰은 하루빨리 특검을 통해서 대장동의 실체를 명명백백히 밝혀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김일호 청년위원장의 선언문 낭독 있겠습니다.
종전선언 반대에 대한 선언문 낭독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북한의 기습 남침으로 시작된 6.25 전쟁으로 엄청난 국력 손실을 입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아버지 어머니 세대의 모든 사회 구성원이 똘똘 뭉쳐 오늘날의 경제대국이자 군사강국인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이루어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아버지 어머니의 피땀으로 일구어낸 우리의 자유민주주의가 심각한 타격을 입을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 위기는 바로 종전선언입니다. 핵무기 개발을 포기하지 않고 북한 주민의 인권을 앗아간 채 비정상적인 왕조 국가를 구축한 북한은 유엔이 직접 제재를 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남북 정상회담에 잉크도 마르지 않은 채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를 폭파하는 등 대한민국 국민들을 기만했습니다. 이런 북한 김정은 정권과 종전선언을 한다는 것은 곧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부정하는 일이자 자유민주주의 심각한 훼손이라고 밖에 볼 수 없습니다. 또한 현대전은 비대칭 무기의 활용을 통해 전쟁의 양상이 달라지고 규모를 대규모 피해를 줄 수 있는 우려를 안고 있음에도 대한민국 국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은 미국 및 당사국을 설득해 북한과의 종전선언을 이루겠다고 이야기합니다. 대한민국은 지형적으로 전략적 요충지이며 대륙 세력 간 태평양 세력이 충돌하는 지점입니다. 섣부른 정치적 판단으로 또 다른 강대국의 격전지로 부상하여 대한민국 국민들의 삶에 부정적 영향을 줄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국민들에게 호소합니다. 첫째, 비핵화가 실행되지 않는 종전선언을 반대한다. 둘째, 김정은 정권의 국력이 유지되는 종전선언을 반대한다. 셋째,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기 위하여 하늘의 별이 된 수많은 순국 선열과 그 자손에 대한 예우와 보상, 합의가 되지 않은 종전선언은 반대한다. 대한민국은 세계 6위권의 강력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다. 신년 기자회견에 문재인 대통령이 하신 말씀입니다. 이처럼 강한 국가가 무슨 이유로 북한의 머리를 숙이려 하는지 정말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새시대 새물결 정치적 목적으로 국민을 분열시키는 종전선언에 반대하며 범국민 서명운동에 돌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일호 청년위원장의 선언문 낭독이었습니다. 그러면 구호 제창 한번 하겠습니다. 제가 국민들은 불안하다, 종전선언이라고 말씀드리면은 반대한다 세 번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국민들은 불안하다, 종전선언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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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구호 하나 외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민 정서 무시하는 문재인은 각성하라 할 건데 각성하라 세 번 외쳐주시면 국민 정서 무시하는 문재인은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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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상으로 기자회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